사도신경을 고백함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15장입니다. 핵심 구절은 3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고 그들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아멘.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는 유출병이란 피와 고름을 쏟아내는 일종의 성병을 의미합니다. 이와 같은 성병을 앓는 것은 부정한 일이기에 그와 접촉하는 모든 것이 부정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유출병을 가진 사람과 접촉한 사람도 몸을 깨끗이 씻어야 하며 저녁 때까지 부정한 사람이 됩니다. 유출병에 걸린 사람이 회복이 되면 7일 동안 지켜보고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어야 합니다. 여덟째 날에 속죄제물과 번제물을 드림으로 자신이 유출병으로부터 깨끗해졌음을 증명해야 합니다. 여성의 경우에도 하혈을 하게 되면 부정한 것으로 여겨야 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몸을 소중히 여길 것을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실상 우리의 몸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정결하고 거룩해야 하는 것입니다. 몸에 보이지 않는 부분도 정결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결한 몸과 마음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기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정결과 관련된 규례는 우리를 구속하기 위한 하나님의 억압이 아니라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배려와 그 방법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성막을 부정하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당부하십니다. 하나님이 머무시는 성막이 우리로 인하여 부정하게 되면 죽음이라는 재앙을 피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레위기 10장부터 15장까지 이어지는 규례와 정결과 관련된 모든 말씀은 부정함을 미리 막아 재앙을 피하라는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의 당부인 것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함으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누리고 부정함을 멀리함으로 재앙을 피하는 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몸과 마음을 정결하게 함으로 부정함의 재앙을 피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말씀 나눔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